성경 봉독 시편 23장 1절로 6절 말씀입니다. 시편 23장 1절로 6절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겸손한 자를 찾아 구원해 주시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버려진 생명, 고통받는 귀한 생명들을 위해 추수할 일꾼들을 부르시고 찾으시는 역사에 저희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세우신 교회마다 추수 소명에 응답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살맛을 잃게 하는 세상 중에 인생의 목표를 찾게 하시고 인생의 참된 가치를 발견하게 하옵소서. 충성스럽게 헌신하고 책망 듣지 않도록 지혜로운 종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먼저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구하는 정직한 종으로 사역에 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종의 입술에 기름을 발라주시어 온전히 하나님의 뜻만 선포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3장 1절로 6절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는 인생으로 축복하신다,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부족함이 없는 풍성한 삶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은혜로 평안하셨습니까? 도우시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여러분에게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본문 말씀을 듣기 전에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다윗을 통하여 기록한 시편 23편의 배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양으로 양을 치던 자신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목동으로 양치기를 했기 때문에 목자와 양의 관계를 잘 알고 있습니다. 목자와 양은 단순히 상하 종속 관계가 아닙니다. 목자는 양의 일상생활 전부를 책임집니다. 목자는 양의 생명까지도 책임을 집니다. 양은 이런 목자가 있을 때 안전과 평안이 보장됩니다. 양은 목자의 인도함을 받을 때 부족함이 없습니다. 다윗은 힘들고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었지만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부족함이 없었고 승리할 수 있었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 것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 말씀을 통하여 삶의 여정 가운데 겪는 고난과 시련 중에도 목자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시려고 저와 여러분에게 세 가지의 생명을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도 피곤하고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부족함이 없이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참 목자로 삼고 의지하여 날마다 승리하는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부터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을 성령의 음성으로 듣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고 하십니다. 본문 말씀 시편 23장 2절로 3절 말씀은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양입니다. 양은 목자의 인도를 받을 때 안전하고 부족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은 양이 목이 마르지 아니하도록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굶주리지 않고 배부르게 먹을 수 있도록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십니다. 목자 없는 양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릅니다. 길을 잃고 헤매다가 절벽 아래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가시에 걸려 넘어지고 상처 투성이가 되기도 합니다. 이리떼에게 붙잡혀 죽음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목자는 양을 떠나지 않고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하게 얻도록 진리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부족함이 없는 인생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이사야 49장 10절에 49장 10절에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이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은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하는 이스라엘이 포로로 붙잡혀가서 고통당하는 것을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하십니다. 목자 되신 예수님이 굶주리고 목마른 자들을 생수의 근원으로 인도하십니다. 포로로 붙잡혀 있는 자들을 자유를 주시고 흑암에 있는 자들을 빛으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인도를 받는 자들은 사막과 같은 세상에서 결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낮의 해와 밤의 달도 해하거나 상하게 하지 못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생수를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목자장이신 예수님이 영원히 목이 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십니다. 예수님의 인도함을 받는 성도들은 부족함이 없는 참 평안과 안식을 누리실 줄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17절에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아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의 목자가 되시어 우리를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자들은 내세에서도 영생을 얻어 부족함이 없는 부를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고 하십니다. 본문 시편 23장 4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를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다윗의 삶을 힘들고 고달픈 삶이었습니다. 그는 아버지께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형들에게도 사랑받지 못하고 미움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장인에게도 미움을 받고 도망 다녀야 했습니다. 아들에게도 쫓겨나야 했습니다. 다윗의 삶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없었다면 해를 당할 수밖에 없는 위태로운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언제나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베들레헴 골짜기에서 양치기 할 때도 하나님이 곰과 사자로부터 지켜주셨습니다. 블레셋과의 상전쟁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골리앗을 물리치시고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사울이 쫓아올 때도 하나님이 피할 길을 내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셨습니다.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야 하는 위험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목자가 되시어 지팡이와 막대기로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권능의 팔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분이십니다. 자비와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저와 여러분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사야 43장 2절 말씀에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창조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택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원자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강을 건널 때도 함께 하시고 불 가운데를 지날 때도 함께 하시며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며 보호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니 물이 침몰치 못하고 불이 사르지도 못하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도 지명하여 부르시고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으니 너는 두려워 말라고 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줄 믿습니다. 물 가운데서도 불 가운데서도 보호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한 환난 중에서도 고난 중에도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줄 믿고 승리하시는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니엘서 6장 22절 말씀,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아멘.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포로 생활 중에서도 총리가 되었습니다. 다니엘을 시기하는 사람들이 다니엘을 모함하려고 금령을 세웠습니다. 30일 동안 누구든지 왕 외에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하였습니다. 다니엘은 이 사실을 알고도 전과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았습니다. 결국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졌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니엘을 보호하셨습니다. 천사들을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한 다니엘을 조금도 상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책임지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을 결코 실망시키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환난 중에도 구원하시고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도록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을 사자굴에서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도 보호해 주실 줄 믿고 의지하여 승리하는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하나님이 나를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신다고 하십니다. 본문 말씀 시편 23장 1절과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다윗은 수많은 시련을 세월을 경험했습니다. 도망자의 삶을 살기도 했고 전쟁의 위험 가운데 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때마다 목자가 되어 도와주셨고 부족함이 없게 하셨습니다. 환난과 궁핍함 중에도 풍족하게 채워주셨습니다. 은혜를 베푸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삶의 순간마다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다윗이 잔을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을 대적할 자가 없도록 축복하셨습니다. 영적으로도 풍성한 은혜를 주시어 메시아의 족보에 빛나는 이름으로 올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부족함이 없는 풍성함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신명기 2장 7절 말씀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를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약속하시고 광야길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고 부족함이 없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방황할 것을 미리 아셨습니다. 40년 동안을 날마다 만나를 주셨고 때로는 메추라기도 주셨습니다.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셨고 마라의 썬물을 단물로 바꿔주기도 하셨습니다. 40년 동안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하셨고 신이 닳지 않게 하였습니다. 광야 40년 동안을 함께 하시며 부족함이 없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함께 하시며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십니다. 우리의 믿음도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도 부족함이 없도록 힘과 능력으로 채워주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따라 공급하시되 부족함이 없도록 풍성하게 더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낳으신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르시는 목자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르시는 양이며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을 날마다 함께 하시며 인도하심을 믿으십니까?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는 줄 믿으십니까? 환난과 고난 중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줄 믿으십니까? 재앙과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는 줄 믿으십니까? 가난과 궁핍한 중에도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는 줄 믿으십니까? 믿는다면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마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 말씀을 통하여 힘들고 어려운 삶의 여정 가운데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믿음으로 인내하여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는 목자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하려고 저와 여러분에게 세 가지의 생명을 말씀을 주셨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고 하십니다. 둘째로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고 하십니다. 셋째로 하나님이 나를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신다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어 독생자를 주시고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며 천국으로 인도하십니다. 원수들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주님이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환난과 고난 중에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는 예수님을 참 목자로 삼고 의지하여 날마다 승리하는 여러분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심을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